요즘은 힐링이 대세입니다. 힐링이란 몸이나 마음의 치유를 말합니다. 치유라고 말하기보다 힐링이라고 표현합니다. 출판계 베스트셀러는 힐링이란 글자가 들어가야 합니다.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혜민 스님과 함께하는 내 마음 다시 보기. 우리 한국 베스트셀러 책 이름입니다. 지금 시중에 가장 많이 읽히고 또 많이 팔리는 책이 성녀가 쓴 책입니다. 힐링에 관한 책입니다. 일찍이 티비 프로그램 가운데 힐링 캠프가 있어서 사람들의 인기를 끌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광고에 보니까 힐링 여행도 있더라고요. 인터넷 어디 제목에 보니까 빙어 축제에 가면 힐링이 보인다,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었습니다. 빙어 축제하고 무슨 힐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무엇이든지 힐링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힐링이 들어가지 않으면 말이 되지 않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중에 이런 말 들릴지 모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에 가면 힐링이 보인다. 힐링 식당도 생길 거예요. 혹 식당을 계획하시는 분 이름을 힐링 식당이라고 하면은 대박입니다. 빨리 다른 사람보다 일찍 이름을 선점하시기를 바랍니다. 힐링 보이스도 있습니다. 지어낸 말이 아니라 실제로 통용되는 말입니다. 목소리로 병을 고치고 치료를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또는 어떤 사람의 목소리가 너무나 아름답고 호소력이 있어서 그 목소리를 통해 마음이 치료될 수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 교회 지난번에 성경 낭송 간증 집회를 하셨던 김정희 집사님 같은 분의 목소리는 그 목소리 자체로도 치유의 효과가 있어요. 거기에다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니까 영적인 치유, 힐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근데 여러분, 힐링의 원조를 아십니까? 힐링의 원조는 힐링의 개념을 생각지도 않았던 시대, 이미 우리들에게 힐링을 실천해 주신 분입니다. 이천 년 전 수많은 사람들을 치유해 주셨던 예수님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고치시는 예수님, 치료하시는 예수님, 힐링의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힐링의 원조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이러한 것들을 어디에서 영향을 받으셨을까요? 하나님 아버지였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을 통해 하나님 말씀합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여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할 것은 병에 걸리니까 우리가 치유라는 말을 하는 것이지 실제로 우리가 원하는 목표는 치유가 아닙니다. 우리의 궁극적 목표는 건강입니다. 예수님 그러셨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건강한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 없지요. 우리는 병이 들어 치유받기보다는 처음부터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몸이 건강하다면 그 몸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하는 일이 더욱 소중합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 힐링이 대세라고 하는데요. 결국 힐링은 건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마음의 병을 다스린다, 몸의 병을 치료한다, 이런 말들은 모두 건강이라는 주제 아래 다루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당신의 몸은 건강하십니까? 물어보기가 쑥스럽습니다. 오늘날 시대는 병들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몸은 안녕한지, 오늘 아침 우리의 몸을 향해 인사했을까요? 내 몸아 안녕, 내 세포들아, 내 혈관과 신경들아 잘 잤니? 샘병원 박상원 원장님은 아침마다 일어나서 자신의 세포들에게 인사를 나눈답니다. 나의 세포들아 잘 자고 잘 쉬었니? 오늘 또 하루를 시작하자. 오늘 주신 말씀에는 사도 바울의 극적인 하늘나라의 환상, 하늘나라에 대한 계시와 함께 병명은 잘 모르지만 바울의 일생 동안 바울의 삶의 가시가 되었던 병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울의 지병이 무엇이었는지 관한 추측은 다 추측이지만 우리가 그래도 한번 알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구체적으로 한 번도 자신의 병 이름을 말한 적은 없습니다. 가장 쉽게 추측할 수 있는 병은 안질입니다. 신약성경 가운데 바울 서신이라고 하는 로마서를 비롯하여 고린도서 등 바울의 많은 편지들은 바울이 직접 손으로 쓰지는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문화라 할까요? 관습이라 할까요? 구술을 하는 것을 옆 사람이 받아 적었습니다.
바울은 자기 편지 끝에 나 바울은 친필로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라고 자기가 직접 마지막 몇 줄은 내 편지가 확실하다는 사인같이 마지막 자기의 필체로 인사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를 관습으로도 보지만 바울이 직접 글을 쓰지 않은 이유는 바울의 시력이 좋지 않았거나 바울의 눈에 안질이 있었다고 추측하는 거죠. 그 원인의 하나가 다메섹 가는 길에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 보았던 강력한 빛 때문에 바울의 눈이 상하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합니다. 또 하나 바울의 질병은 인간관계를 꼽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도 병이 될 수 있잖아요. 특별히 유대인들의 괴롭힘이 질병이었다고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할 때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오 절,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 하나가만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 돌에 맞아서 죽을 뻔도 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환난과 고통, 유대인들의 핍박을 통틀어서 질병으로 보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설득력은 좀 떨어집니다. 대다수 많은 학자들, 많은 성경 연구하는 사람들은 바울이 앓았던 질병을 간질병으로 확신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을 통해 알게 되는 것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서 육체적 질병으로 말미암아 성도님들 앞에서 추하게 보인 적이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들이 아름답게 용납된 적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삼 절 이하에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말인지 모릅니다. 너무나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목회자가, 바울 사도가 설교 중에 간질로 쓰러져서 발작을 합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바울 왜 저래? 기도한다는 사람이 왜 저래? 목사가 왜 저래? 내친 것이 아니라 이것을 이해하고 천사처럼 예수님처럼 받아들이고 모셨다는 거예요. 부디 저에게도 그런 자비가 있기를 원합니다. 병을 치료하는 의사가 생기가 있고요, 무슨 병이라도 치료할 것처럼 확신 있게 말할 때 그 병원은 환자들이 넘칠 겁니다. 반면에 의사가 골골하고 아파 보이고 자신감이 없으면 어떤 환자가 찾아오겠어요? 마찬가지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건강하고 준수하고 호감이 가고 설득력이 있으면 더 좋지 않겠어요? 근데 바울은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그는 질병을 가지고 있었고 성도님들이 그 병에 대해서 다 알 뿐 아니라 그 병이 드러났을 때는 부끄럽고 추한 모습일 수도 있었다는 거죠.
무슨 뜻입니까? 기독교 역사에 가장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낸 대사도에게도 육체의 질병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남이 모르는 숨은 병이 아니라 만천하에 드러나고 나타나면 수치스럽고 목회와 선교 사역을 가로막는 질병이었다는 말입니다. 바울에게는 참으로 힘든 고통스러운 사건입니다. 요즘 목회자를 청빙하는 교회는 반드시 건강진단서를 요구합니다. 회사에 취직하기 위해 건강진단서를 제출하듯이 교회도 담임 목사를 청빙할 때 건강진단서를 요구합니다. 바울이 만약 오늘 우리 시대, 우리 교회에 목회를 한다면 그는 절대로 담임 목사로 청빙받지 못할 겁니다. 건강진단서에서 떨어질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앓고 있는 질병 때문에 세 번이나 기도하였다고 오늘 말씀에 기록합니다. 십이 절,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세 번이라고 하는 숫자는 딱 세 번만 기도했다는 말이라기보다는 그만큼 여러 번 반복해서 기도드렸다는 말일 수도 있고요. 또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 기도하셨던 것처럼 그 마지막 예수님이 절대절명의 기도를 한 것처럼 바울도 그런 세 번을 아주 자신의 모든 생명을 건 것 같이 진지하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을까, 그렇게도 보는 거죠. 바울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적 없습니까? 내 안에 병 때문에 또는 우리 삶에 우리 가정에 닥친 위기와 고통 때문에 캄캄하고 답답한 문제 때문에 기도해 본 적이 없습니까? 있어야 합니다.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이고 그래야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인입니다. 고통이 있어야 하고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기도하면 해결이 됩니까? 문제가 풀렸습니까? 기도하니까 내 모든 것이 해결되었습니까? 아, 예수 믿으니까 되는구나. 예수 믿으니까 병이 낫는구나. 예수 믿으니까 모든 문제가 풀렸고 해결되는구나. 그런 간증이 있습니까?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바울도 남의 병을 낫게 하는 신유의 은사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픈 사람 위해 기도하면 그 사람 몸에 병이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자신은 남을 위해서는 그렇게 기도하면 병이 낫고 남을 위해서는 축복하면 복이 되는데 남들처럼 자기도 깨끗하게 해달라고 자기 병을 낫게 해달라고 열심으로 힘을 다해 기도했는데 자신에게서 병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문제입니다.
우리도 기도했는데 기도하는 대로 풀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힘이 없고, 그래서 신앙에서 떠나버리기도 합니다. 낙심을 해버립니다. 예수 믿어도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을 봅니다. 바울은 역시 위대한 사도입니다. 내 자신도 괴롭고 남에게도 덕이 되지 않고 복음 전하는 일에도 방해가 되는 나의 병, 이 병을 받아들이는 바울의 영성을 우리가 보는 거죠. 오늘 말씀 구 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예수님이 바울에게 대답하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능력이 지금 바울 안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네가 약할 때, 네가 병들었을 때, 지금 네가 받은 은혜는 충만하다. 예수님이 바울에게 준 은혜, 바울에게 준 선물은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몸에 있는 이 병도 다 뜻이 있어서 준 거니까 받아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병, 우리가 지금 힘들고 어렵고 풀 수 없는 이 숱한 문제들, 내가 안고 가는 이 고통스러운 것을 받아들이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신앙의 태도를 배웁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구 절 중반절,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십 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은혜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선물로 여겼습니다. 왜요? 육체의 가시는 바울을 겸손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건방지거나 남들 앞에서 우쭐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병 때문이었습니다. 자기를 낮추었습니다. 좋은 가문에다 최고의 율법학자 가말리엘의 제자요, 로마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는 당대 최고의 엘리트였습니다. 폼 잡고 싶었고, 그래서 폼도 좀 잡고 권력 가지고 약간 휘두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육체의 가시 때문에 다 포기했습니다. 다른 삶을 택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너무 기쁘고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았다면 나는 죄만 지었을 테니까요. 육체의 가시는 교만하지 않도록 주님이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칠 절, 내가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사탄의 가시, 사탄의 사자, 병을 주셨다고요.
가시 때문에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고 주님의 뜻을 발견했고 그래서 주님만 더욱 의지하였습니다. 고난이 주님께로 가는 내 사는 길, 나의 생명의 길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가시 때문에 불평하지 않았고 도리어 가시를 감사했습니다. 가시 때문에 야망을 포기했고 가시 때문에 돈이나 명예, 학문의 업적을 나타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육체의 가시 때문에 그는 아팠지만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 고백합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 그분 안에 발견되기를 원함이라고요. 이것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십 세기 말부터 지금 이십일 세기 초반 인류 최대의 관심이 몸입니다. 바디, 육체, 몸덩어리. 여기에 인간의 관심이 온통 쏠려 있습니다. 심하게 말하면 오직 몸밖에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몸이 제일 문제입니다. 몸이 건강하면 좋겠습니다. 바울을 통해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게 있어요. 진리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어느 누구도 이 몸의 건강에 자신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둘째, 아무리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 뜻대로 인생을 바친다 해도 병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셋째, 하지만 그 어떤 병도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믿음을 지키는 일에는 그 어떤 문제도, 아무런 문제도 되지 않는다는 진리입니다. 바울 사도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리입니다. 날씨가 너무 춥고 생활하기 불편하고 힘듭니다. 아프고 다치고 입원하고 육체적인 연약함으로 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모두들 건강하면 좋겠는데, 문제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항상 평안하고 아무 일도 내 몸에 일어나지 않고 그렇게 살 수 있고 그렇게 갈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픈 것을 감사할 수 있는 지혜를 깨달아야 합니다. 의사이기도 하고 목사이기도 하고 대체의학을 강조하는 황성주 박사님 말씀이 있어요. 자기를 찾아오는 말기암 환자의 대부분이 암이 발병하기까지 최근 삼 년 동안 감기 한 번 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 자신들의 몸이 건강하다 생각했고 암에 걸린다는 것은 꿈도 꿔보지 않고 건강만큼은 자신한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남들이 감기 걸렸다 그러면 사람이 그렇게 약해서 어디에 쓰겠냐고 핀잔을 주었던 사람들입니다. 정작 자기 몸속에는 바로 목숨을 빼앗을 암덩이가 자라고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말입니다.
아프십니까? 아픈 데가 있습니까? 이것이 내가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내 몸의 약함을 발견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아프고 힘을 못 쓰기에 그래서 온유해지고 내 성질도 죽일 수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건강하면 내 나름대로 할 짓 다 할 텐데 몸이 약해서 병들어서 참을 수 있는 거예요. 덜 싸우게 되었습니다. 잔소리도 적게 하게 되었습니다. 내 몸이 아프고 힘들어서 그랬지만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믿음을 깨닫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암, 마음을 풀어야 낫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 안양노회 장균철 목사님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분의 사위가 김종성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쓰신 책입니다. 이분은 몸, 마음, 영성의 통합으로 질병을 치료하는 사역을 하시는 분입니다. 암 환자들이 이분에게 와서 순간 치료를 경험합니다. 삼 일 동안 있는데 놀랍게도 그 짧은 시간에 암이 치유되는 놀라운 체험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떤 경우인지 아십니까? 거기 와서 하는 일은 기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경험하는 일입니다. 깊게 주님을 만나는 일입니다. 바로 그 순간 힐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웁니다. 십 절 마지막 부분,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약한 그때, 병들고 힘들고 풀리지 않는 가장 비참하고 괴로운 순간, 그때 왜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가장 약할 때 우리는 가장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가장 병들었을 때, 가장 힘들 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내려놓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그때 나는 순간적으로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도 경험하지 않습니까? 가장 비참해졌을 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내려놓게 됩니다. 내가 완전히 망가졌을 때 하나님 앞에 굴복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가 내가 가장 거룩할 때입니다. 그때가 가장 내가 진실할 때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 내 안에 진실의 힘이, 거룩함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도 경험하실 거요. 사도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내가 가장 약할 때 내 안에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을 느끼는 거예요. 아직도 내 힘을 믿습니까? 아직도 내 알량한 자존심과 내 머리를 믿어요? 아직도 장꾀를 부리며 살려고 합니까? 하나님, 나는 약합니다. 나는 병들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때 하나님은 내 안에서 일하십니다. 그때 하나님은 고쳐주시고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새 길을 열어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계시가 너무나 크고 놀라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가 너무 교만해질까 봐 내 몸에 가시 같은 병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교만하지 않도록 나를 괴롭히는 사탄의 사자입니다. 나는 이 고통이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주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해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의 약한 것을 더욱 기쁜 마음으로 자랑하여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에게 머물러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의 비밀이 여기 있어요. 내가 약하고 그때 예수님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된 거죠. 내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이 머물러 있게 하고 싶은데 그때는 내가 약할 때, 내가 비참할 때, 내가 가장 겸손할 때, 내가 가장 병들었을 때, 가장 내 힘으로 할 수 없다고 두 손 들었을 때 예수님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가장 약할 때 주님의 능력이 나에게 있는 줄 알고, 그리하여 주님이 내 몸에 역사함으로 믿음의 회복, 육신의 회복, 삶의 회복에 힐링, 치유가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